안녕하세요. VJ매거진 강소윤입니다. 요즘 먹거리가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대인데요. 구관이 명관이다 라는 말이 있죠. 우리 전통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이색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한국의 전통 음료 식혜와 수정과를 더 새롭게 만나는 법을 소개합니다. 서울 시내 한복판에 자리 잡은 탁 트인 매장을 가봤는데요. 이곳에서 전통 음료를 현대적으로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서울 한복판에 이런 매장은 처음 봐요. 여긴 카페인가요?
아니요, 카페는 아니고요. 저희 미미고는 현대인의 건강한 식습관과 라이프 스타일을 위해 유기농 곡물로만 만든 먹을거리와 마실거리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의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서 제품을 판매한다는 직원분의 말대로 매장에 많은 곡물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다양한 곡물 제품뿐만 아니라 한국의 전통 건강음료들까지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곡물들이 엄청 많아요. 이건 소비자들에게 어떻게 판매되나요?
네, 저희 미미고에서 판매되는 곡물과 현미는 제 매장 내 컨설팅을 통해 고객의 체질에 맞게 곡물 테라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누룽지 만드는 법도 볼 수 있었는데요. 누룽지는 고슬고슬하게 지어진 밥을 초밥처럼 한입 크기로 나눠주는데요. 이렇게 나누어진 밥을 제조기 틀 안에 하나씩 올려주고 기계로 꾹 눌러주면 맛있는 누룽지가 만들어집니다. 한 번에 완성되지 않기 때문에 익은 정도를 확인하며 만들어주는데요. 씹는 맛이 일품인 누룽지. 종류는 총 여섯 가지로 되어 있다네요. 지금 밥에 들어가는 게 검은깨인가요? 기본 현미 누룽지 외에도 뽕잎, 백련초, 검은깨, 들깨, 강황, 인삼까지 총 여섯 종류의 누룽지가 있다고 하네요. 그중에 고소함이 일품이라는 검은깨 누룽지를 만드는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검은깨에는 레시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신진대사 및 혈액순환에 좋고 지방산과 아미노산이 풍부한 건강식품이라고 합니다. 몸에 좋은 검은깨를 넣어준 밥도 이렇게 제조기에 올려놓고 꾹 눌러서 익혀주는데요. 검은깨를 뿌린 과자처럼 고소함 두 배, 맛도 두 배, 검은깨 누룽지가 완성됩니다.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일품인 누룽지에 식혜를 곁들이면 더욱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요. 매장에서 제품을 구매하시는 손님들의 반응을 들어봤습니다.
어떤 거 사셨어요?
어, 누룽지하고 단호박 식혜 샀어요.
단호박 식혜 드셔보셨는데 맛이 어때요?
너무 달지 않고 맛있어요.
단호박 식혜는 강원도 청정 지역에서 수확한 당도 높은 단호박을 사용했는데요. 백 퍼센트 국내산 보리엿 기름으로 만들어진 재래식 식혜입니다.
맛은 어떠세요?
어, 되게 막 많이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단맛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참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어른들 입맛에 되게 잘 맞을 것 같고 요즘 또 건강을 많이 신경 쓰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우리의 리포터도 식혜를 먹어봤는데요.
음. 엿기름이 들어가서인지 좀 과하지 않는 그 단맛이 나서 너무 좋고요. 단호박 향도 은은하게 나서 음, 계속 마시고 싶네요.
매장에서 판매되고 있는 곡물들도 자세히 봤습니다. 현대인의 곡물 테라피를 위한 건강하고 다양한 곡물들 중 매장에서 총 열 가지의 곡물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메주콩이라 불리는 백태부터 수수, 기장, 팥, 미국에서 건너온 렌틸콩과 흑미, 현미, 녹두, 슈퍼씨앗으로 꼽히는 아마씨에 귀리까지 잡곡들을 담아놓은 진열대가 따로 있어 잡곡 상태를 직접 보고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열대에서 제품을 확인하면 포장되어진 정량의 잡곡을 구입하는데요. 잡곡 외에도 미숫가루와 선식을 판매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드셔보세요.
네.
음. 미숫가루 맛이 어때요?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집에서 타 먹으려고 분말도 구입했어요. 우리 아들도 줄 거예요.
메인으로 판매되고 있다는 단호박 식혜와 오미자 소다처럼 정말 건강한 식품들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한국 전통의 음료를 조금 더 새롭게 만나볼 수 있는 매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우리 전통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오늘 식혜와 구수한 누룽지 간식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브이제이 매거진의 강소윤이었습니다.